하나,
하나, 둘, 둘, 둘 이렇게 해야지.
둘,
이렇게 두, 둘, 이거 펴, 펴, 펴.
둘, 셋, 넷, 넷,
셋, 아니, 아니, 펴. 셋, 요거, 아니, 아니, 피고. 하나, 둘, 이거 셋, 셋, 셋. 아니, 이거 냅두고.
넷, 하나,
하나씩. 셋, 넷, 다섯, 여, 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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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셋, 여덟,
가만히 있어. 아니, 아니야. 자, 여섯, 새끼. 그렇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찾아. 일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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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요거. 펴. 아니, 아니.
이,
아니, 이거 내 또, 이거 내 또. 아니, 가만히 있어. 야, 일곱.
이,
아이, 잡어. 일곱, 일곱. 이거, 요거.
이,
이거 펴. 일곱. 잡어, 이거 잡어. 잡어. 아, 참네. 잡어. 자, 하나, 둘. 이거 이렇게 아래로. 둘. 이게 둘이야. 다시 펴봐. 더.
아, 둘,
하나, 둘, 둘, 둘. 그렇지. 내려 이렇게 더, 두, 두, 둘, 셋, 아니야.
넷,
셋, 셋, 아니.
넷,
셋, 이거 잡어. 내려. 옳지. 셋, 여섯, 일곱, 여, 이거, 이거, 여.
여덟, 여덟,
잡어, 잡어, 잡어. 이거 들어, 들어. 이거 들어. 아, 잡어, 잡어. 아홉, 아홉, 아홉. 잡어, 잡어. 아홉, 열, 일곱.
아우, 예,
이거 눌러. 눌러, 눌러. 어, 일곱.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거. 일곱. 그렇지.
하나, 둘, 넷, 넷, 여덟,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아,
아, 아, 아, 아, 아홉, 열.
아우, 열,
어, 잘했다! 옳지. 이쪽 손. 이쪽 손. 어.
하나, 둘,
하나, 둘, 아니, 둘. 아니, 아니, 둘, 둘. 어, 어, 펴봐. 펴봐, 손 펴. 손 펴, 손 펴. 다섯, 아니, 아니, 아니. 여섯, 여섯. 이거 아니야, 아니야. 요거. 아니, 이거, 그치. 내려, 내려.
여덟, 하나,
하나, 둘. 아니, 아니.
하나, 하나,
아니, 아니. 둘. 어, 둘, 옳지.
하나, 넷,
셋, 두 손. 시, 시작. 하나, 아니, 아니, 아니야. 하나, 아니, 아니, 둘, 둘, 둘. 아, 손 펴. 아니, 손.
넷, 하나, 둘, 하나,
아, 이거, 이거, 이거. 그렇지, 둘, 셋, 넷, 다섯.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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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네, 네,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이, 아, 일, 이,
시작. 주먹 가위보, 주먹 가위보, 무얼 만들까?
유, 아이, 무아니, 무아니,
무얼 만들까? 오른손은 주먹, 왼손도 주먹, 호빵맨, 호빵맨.
이모, 이모, 바베, 바베, 안녕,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아우,
잘했다. 짠.